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무더위 속에 긴 장마와 그리고 집중호우 속에 비 피해 대비하시고요. 건강도 잘 챙기십시오. 그리고 비 피해를 입으신 수재민들도 빨리 복구하셔서 일상으로 회복되시길 바라고요. 복구 작업을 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응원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폭염과 무더위 속에 짜증내지 마시고요. 저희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여러 집들을 통해서 잠시나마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 모두 사랑과 용기가 가득한 그런 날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오늘의 집은요, 경기도 여주에 이렇게 청정지역에 그리고 나지막한 평지에 또 잔잔한 숲들로 둘러싸여 있는 예쁜 전원주택 단지와 오늘의 주택을 소개할 텐데요. 요즘에 세컨하우스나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 대부분이 2층보다는 단층주택을 선호하시고 또 문의가 되게 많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발품을 팔아서 정말 소개를 해도 후회하지 않을 그런 오늘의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지에 위치한 오늘의 단지는 이렇게 왕복 2차선에서 바로 단지로 들어갈 수 있는 또 8m의 넓은 도로로 접근성이 너무나 좋은 단지 앞모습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서 한 300m 정도 들어오시면 이렇게 또 단지 내 도로도 8m로 서로 교행이 전혀 문제없고 집 앞에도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도 확보되어 있는 예쁜 평지의 잔잔한 전원주택 단지의 모습입니다. 오늘의 단지는 앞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오늘 보여드린 3억짜리의 단층집도 분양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5천여 평의 넓은 평지의 대지에 32세대가 건축이 될 예정인데요. 토지도 별도로 분양을 합니다. 평당 100만 원에 130평부터 200평까지 바로 토목이 다 되어 있어서 건축만 해도 되는 예쁜 필지들이 남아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단지가 저는 신뢰가 가는 게 이렇게 주택이 다 건축되지도 않고 토목공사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건축주 시행사에서는 이렇게 8m의 넓은 도로를 아스콘 포장까지 깔끔하게 해놨기 때문에 단지의 어떤 앞으로의 어떤 미래 진행되는 사항에 믿음이 가고요. 그리고 도로마다 미리 이렇게 가로등까지도 건축주의 사비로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믿음이 가는 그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오늘 이 단층주택의 대지는 144평, 그리고 전용대지는 123평, 도로는 21평을 사용하는 그런 면적을 이용하는 주택이고요. 외관은 이렇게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그리고 세라믹, 그리고 경량 철골로 24.5평의 실내 면적을 사용하는, 그리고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과 그리고 석재 데크, 그리고 이렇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넓은 마당까지도 요즘에 단층주택 찾으신 분들한테 꼭 맞는 오늘의 집입니다. 이 집의 기반시설을 설명드리면 LPG 벌크 가스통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정화조는 개인 정화조를 쓰는 그런 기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분양가는 딱 3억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대지와 건축 다 포함해서 이렇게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단지는 5천여 평에 그리고 32세대가 지어질 예정의 필지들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지금 당장 이 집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130평 그리고 200평의 대지에 원하시는 구조물로 건축도 해드릴 수 있고요. 땅만 사셨다가 원하시는 설계, 도면으로 직접 건축을 하셔도 되는 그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오늘 이 3억의 단층주택은 주변 인프라가 상당히 좋습니다. 먼저 도로 조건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서유주 IC가 자차로 한 7분, 6분 정도밖에 거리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도로를 이용해서 영동고속도로, 중부내륙고속도로, 그리고 여주 양평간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타도시나 주변 도시로도 이동이 편리한 그런 도로 여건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집 앞에 도로는 42번 도로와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차로 10분 거리에 성남 장호원 간 신산번 국도 도시고속도로가 있기 때문에 그 또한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 대중교통은요, 여기는 역세권이라고 해도 조금은 과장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차로 한 6분 거리에 경강선 세종대왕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입구 쪽에 마을버스를 타시고 또 경강선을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있어서 도로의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좋습니다. 여기 능서면에 있는 면 소재지를 이용해서 마트나 약국, 은행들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주 시내권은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자차로 이동하셔서 대형마트와 종합병원, 터미널, 그리고 여러 가지 문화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
단지 내 8m 도로를 바로 인접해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넉넉한데요. 주차 대문도 이렇게 양개형으로 아주 멋지게 아주 좀 값이 나가는 그런 문으로 시공하셨고요. 안쪽에 차량 2대 충분하게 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뭐 캠핑카나 트레일러나 뭐 SUV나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고요. 바로 앞에 이렇게 또 하나의 잡석으로 되어 있는 이런 공간도 있는데, 뭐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또 넘게 주차하셔도 충분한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잡석과 그리고 가지런한 디림석, 그리고 한쪽에는 정말 넓은 그리고 여유 있는 잔디마당이 보여지는데요. 이 정도면 뭐 화단 가꾸기 좋고, 그리고 텃밭 일구기 좋고, 그리고 반려견이나 여러 가지 우리 아이들 놀이 시설도 갖춰도 될 만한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기가 아주 충분한 그리고 넉넉한 잔디마당의 모습입니다. 뭐 저 같으면 한쪽에 정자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요. 그리고 앞쪽에 텃밭을 일구고, 지금은 이렇게 소나무 한 그루만 기본 식재가 되어 있는데, 들어오시는 입주자들의 뭐 취미나 성향에 따라서 꽃들, 나무들, 또 유실수, 과실수들 심으면 더 멋진 정원의 모습을 갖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당에서 보여지는 집의 모습이 꼭 북유럽풍의 아주 숲속에 자리 잡은 예쁜 집 모양 같아서 더 마음에 쏙 듭니다. 옆쪽에는 이렇게 펜스가 쭉 쳐져 있는데요. 잠깐 설명을 도와드리면 지금 도로가 끊겨 있는 부분부터 이쪽에 3차 단지가 완성이 될 예정인데요. 벌써 측량이 끝났고요. 그래서 이 집의 바로 옆으로는 6m 도로가 만들어져서 또 위쪽으로 3차 부지가 또 택지가 조성이 될 예정이라 집과 바로 붙지 않아서 그 점 또한 장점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잔디마당 옆쪽에 배수로도 트렌치도 잘 만들어져서 배수가 다 잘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집 앞쪽에 또 이 집의 장점이죠. 잡석의 마당과 잔디마당. 하지만 이렇게 또 현무암으로 된 석재 데크가 길게 이렇게 현관 앞까지 만들어져 있어서 나중에 이사 오시면 어닝이나 그리고 썬룸 만드셔서 이 공간까지도 실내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계절 구분 없이 이렇게 멋진 마당을 활용하고 또 힐링의 장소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집은요, 이렇게 앞마당뿐만이 아니고요, 뒷마당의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게요. 옆마당으로 이동하는 공간도 상당히 폭이 넓고 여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넉넉해 보이고요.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을 이용할 수 있는 터닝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집은 개인 정화조와 LPG 벌크 난방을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뒤쪽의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시멘트 공사로 마감을 깔끔하게 다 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집이 들어올 텐데 뒤쪽의 시선을 또 차단하기 위해서 미리 방길라이 목재로 이렇게 펜스까지도 깔끔하게 마무리된 모습. 그래서 건축주 시공하시는 분들의 이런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뒤쪽도 깔끔하게 창호와 세라믹 사이닝으로 꼼꼼하게, 그리고 뒤쪽도 벽부등까지 아주 세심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전체적으로 마당이 옆마당, 뒷마당, 그리고 이 마당을 통해서 마당을 다 순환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집이 통풍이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동선도 아주 잘 갖춰진 그런 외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도 벽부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미리 CCTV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보안이나 방범에 대해서도 걱정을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외부 설명 다 도와드렸고요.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현관문은 방화도어와 스마트 도어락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걸쇠까지 있어서 문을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기능까지도 되어 있는 방화문입니다. 전실입니다. 전실은 디자인 타일로 바닥을 처리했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편백나무로 이렇게 전실의 실내 내부 공간을 마감을 했고요. 신발장 4칸과 띄움 시공을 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실의 모습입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는 입구의 문은 아주 깔끔한 알루미늄 프레임 3연동 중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 집의 1층의 공간 구성은요, 면적은 24.5평, 그리고 방 2개와 그리고 부엌, 그리고 다용도실, 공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이렇게 24.5평의 큰 평수는 아니다 보니까 방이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 점 참고하셔서 이 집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됐고요. 전체적으로 벽면은 화이트에 도배 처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당을 볼 수 있는 전창이 시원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KCC 이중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단열과 그리고 방음의 효과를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집을 설명하기 앞서서 건축주한테 여쭤봤는데 경량철골의 구조지만 중부 2 단열 기준에 맞춰서 벽과 지붕과 바닥을 공사했기 때문에 단열에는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신신당부를 했다는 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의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5m 5m 정도 되는 거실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쪽에 3인용, 4인용 카우치, 소파 놓을 수 있는 소파홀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쪽에는 TV wall로 활용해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TV 단자와 콘센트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 집은 3bay식으로, 그러니까 거실을 기준으로 양쪽에 방 두 개가 있는 3bay 형식인데요. 앞쪽에는 이렇게 디귿자 형식의 주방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아주 깔끔해요. 인조대리석의 상판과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로 수납 공간이 나름은 이렇게 충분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리기구는 전기 쿡탑과 그리고 후드까지, 그리고 넓은 그리고 깊은 개수대, 그리고 와이드한 넓은 이렇게 환기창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콘센트가 있는 거 보니까 여러 가지 가전들 올려놓고 쓰기에도 편한 주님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깔끔하고 아담한 주방이고요. 반대편에는 뭐 렌지 자리, 밥솥 자리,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 갖고는 조금 부족할 것 같죠? 그래서 다음 순서에 설명드릴 다용도실에 또 추가로 놓을 수 있는 냉장고 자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공간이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인데, 이 집의 다이닝 공간은 요 식탁 등을 기준으로 한 4인용이나 6인용 식탁을 놓으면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동선이 떨어져 있는데 그렇게 쓰기에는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 공간이 대신에 되게 넓어요. 바닥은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 이렇게 세탁기에 놓을 수 있는 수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냉장고, 김치냉장고 하나는 이쪽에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외부로 통할 수 있는 터닝 도어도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계단을 밟고 그리고 옆마당과 뒷마당, 그리고 마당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동선도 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집에는 화장실이 두 개가 있는데요. 공용욕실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용욕실의 공간을 보면 아주 아담하면서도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샤워 파티션에 샤워기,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과 거울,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까지 두루 잘 갖춰진 공간인데요. 앞쪽에는 넓은 거울이 있는 대신에 옆쪽에 이렇게 아주 예쁜 미니멀한 이런 수납 공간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집의 첫 번째 작은 방부터 설명을 할게요.
이 집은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3m, 3m 정도 되는 공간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는 방이라 보통 단독주택의 중간 사이즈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반창이 있어서 앞쪽에 시원한 뻥 뚫린 숲세권의 조망을 평생 조망할 수 있고요. 환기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면면이 보니까 아주 마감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도배 처리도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각 방마다 가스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안방을 소개할 텐데요. 안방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다는 점을 발견하셨을 거예요. 이 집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이 참 아쉬웠는데 오늘 건축주가 그런 부분이 아쉽다는 말씀을 많이 하신다고 고객들이 하셔서 거실에는 스탠드 에어컨, 그리고 방 두 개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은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컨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그리고 분양가에 다 포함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스터룸입니다. 이 집의 안방인데요. 안방답게 사이즈가 제법 넓어요. 4m, 3.5m 정도 되는 방 사이즈를 보고 있어요. 되게 넉넉한 공간인데요. 이렇게 간접 조명과 그리고 주둥, 그리고 앞쪽에 또 시원한 반창까지. 이 반창을 통해서 마당에 뛰어노는 아이들, 그리고 반려견들, 그리고 내가 가꾸고 있는 텃밭에 이렇게 채소나 과일들이 잘 자라는지 이렇게 아침마다 저녁마다 보면 참 재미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창 너머 보이는 이런 숲세권의 조망도 아주 멋집니다. 네, 다음은 안방에 딸려져 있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을 볼 텐데요. 이렇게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문을 만들어 주셨고요. 안쪽에 이렇게 또 기역자로 여러 가지 옷들, 그 다음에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이렇게 시스템 장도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벌레 들어오지 않게 방충망도 시공이 되어 있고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안쪽에 또 깔끔한 욕조까지, 그리고 골드 프레임의 샤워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알찬 부부 욕실의 공간을 보여줍니다. 청정지역 여주, 그리고 여주 시내권, 주변에 잔잔한 숲으로 둘러싸인 숲세권, 그리고 집 앞으로 영구 조망으로 뻥 뚫려 있는 이런 산과 하늘을 평생 보장받을 수 있는 3억 단독주택 현장을 설명을 도와드렸는데요. 오늘 현장 어떠셨습니까?
이 단지는요, 여주의 보기 드문 단층주택으로 넓은 마당과 그리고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현장에 지어진 주택인데요. 오늘의 집 주택 말고도 이렇게 앞쪽에 130평, 130평, 200평 되는 필지까지 분양을 하고 있어서 오늘의 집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거나 또 방의 개수, 화장실의 어떤 그런 구성들이 조금은 부족하시다고 아쉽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필지를 선택하셔서 원하시는 구조와 원하시는 평면으로 건축할 수 있다는 점도 설명을 도와드리고요. 다시 한번 분양가는 3억이고요. 그리고 필지는 평당 100만 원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긴 장마 속에 쨍한 날을 택해서 오늘 이렇게 예쁘고 자신 있는 3억대 단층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선별된 집들을 좋은 영상을 통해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좋은 영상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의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